함께 지켜보시죠. 최태호
오늘 경기 관객의 거리가 잦습니다. 관객의 거리가 잦습니다.
던지기죠. 아, 감독 두 명의 선수를 동시에 바꾸는데요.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선수 교체입니다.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멋진 공중 패스가 이루어졌습니다. 라인을 넘어갔군요. 콘치이코 공을 놓칩니다. 정확하게 연결했습니다. 공이 사이드 라인을 벗어나 던지기 공격이 주어지는 상황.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마지막 교체 선수인 듯한데요.
선수 교체입니다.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공을 놓치게 만드는군요.
선수 교체입니다.
공을 걷어내고 있습니다. 공격에 대한 집중력, 공을 따냅니다. 공을 잡습니다. 네, 깨끗한 태클로 공을 걷어내는군요. 골!
지금 골을 기록한 저 선수도 교체 선수죠.
네, 네. 저 선수 다음 경기부터 주전으로 기용될 것 같군요.